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되셨나요? 예배를 위해 함께 준비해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장난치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을 하지 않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율동은 기쁘게 함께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소리로 읽어요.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해요. 준비한 헌금은 따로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주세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우리 첫 찬양 친구들과 함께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텐데 선생님은 이 찬양만 들으면 우리 친구들이 목청껏 부르던 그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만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 찬양 우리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는 찬양이니까 큰 소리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같이 해봐요. 성령이 내게 임했네. 이제 난 완전히 변했어. 하나님 능력으로 살 거야. 주님을 증거할 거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지금보다 더 큰 목소리로 불러볼게요. 내게 임했네. 이제 나 완전히 변했어. 하나님 능력으로 살 거야. 주님을 증거할 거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서서 함께 몸으로 율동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릴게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우리 친구들 신나게 율동하고 있죠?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신나게 해볼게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한 주간도 지켜주셔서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환경 가운데 각자 가정에서 예배드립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시며 우리 친구들에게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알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다니엘과 같은 지혜를 주시고 모세와 같이 리더십 있는 자들로 자라게 하셔서 이 나라와 세계를 향해 꿈과 비전을 세우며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받는 친구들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어서 속히 회복되며 일상의 생활로 돌아오고 다같이 교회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강도사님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말씀의 권세를 더하셔서 그 말씀을 받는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친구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16장 23절부터 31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읽고 또 이야기를 나누어 보아요. 사사기 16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집에서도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더라도 큰 소리로 함께 해주세요. 시작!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친구들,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각자가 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공부를 참 잘하고요. 또 어떤 친구는 사람들을 재밌게 하는 재주가 있습니다. 또 어떤 친구는 노래를 잘하고 게임을 잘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날 때 각자가 잘하는 것을 가지고 태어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잘하는 것들이 어떻게 해서 잘하게 된 것일까요? 그저 우연히 내가 그냥 잘하게 된 걸까요? 아니면 내가 잘나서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는 걸까요? 그것도 아니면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재능인 걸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진 능력이 어디서 왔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가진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오늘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인 사사기의 주된 이야기의 흐름을 먼저 살펴볼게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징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회개를 또 들으시고 그들을 구해주는 지난주에 함께 배운 기드온과 같은 그런 사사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삼손이 태어난 시기는 이스라엘이 이웃 나라인 블레셋에 의해서 40년 동안이나 괴롭힘을 당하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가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 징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는데 삼손이 태어날 즈음에서는 이스라엘이 더 이상 회개하지 않았던 거예요. 삼손이 태어나는 상황은 참 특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단 지파에 있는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마노아에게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을 전해주셨습니다. 이 아기는 태어나기 전부터 나실인으로 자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실인이라는 것은 술도 마시지 못하고 죽은 시체도 만지지 못하고 머리카락도 깎지 않는 그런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평생을 헌신하고 거룩하고 순결하게 사는 사람을 일컬어서 나실인이라고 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천사가 말해준 대로 마노아의 아내는 삼손을 낳아요. 삼손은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시작할 사람이라는 말씀을 받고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삼손은 어려서부터 나실인으로 자랐습니다. 삼손은 보통 사람과 다르게 큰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맨손으로 사자의 입을 찢어서 죽이고 칼이나 창도 아닌 당나귀의 턱뼈로 블레셋 사람 1000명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기도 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런 삼손을 두려워했겠죠. 그래서 시시때때로 삼손을 어떻게 하면 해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삼손을 이겨낼 수 있을까 많은 노력과 수단을 강구했어요. 하지만 그 누구도 삼손을 당해낼 수는 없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붙잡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협박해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했지만 전부 실패하고 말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이 힘으로 자기들을 마음대로 주무르는 것을 발만 동동 구르면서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삼손을 잡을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것은 삼손의 약점을 알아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아까 삼손이 태어날 때 천사가 삼손 보고 무엇이라고 했다고 했죠? 네, 삼손은 바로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했어요. 나실인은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으로서 보통 사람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해요. 우선 포도주나 술을 마셔서는 안 되고요. 머리카락을 잘라서도 안 되고 시체에 손을 대서도 안 된답니다. 그런데 이 삼손은 이 세 가지를 자기 마음대로 어기고 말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렇게 방탕한 생활을 하는 삼손의 약점을 잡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삼손이 술을 마시거나 시체에 손을 대었을 때는 그의 힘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블레셋의 한 여자를 만난 후에 삼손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의 소렉 골짜기라는 곳에 들릴라라는 여인이 살았어요. 삼손은 그녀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지고 말았죠. 삼손은 들릴라에게 푹 빠졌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의 원수인 삼손의 소식을 수시로 조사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블레셋을 다스리던 사람들은 삼손이 들릴라에게 푹 빠져 있다는 정보를 듣고서는 삼손 모르게 들릴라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삼손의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아내면 은 1100세겔을 주겠다고 들릴라에게 약속했어요. 친구들, 은 1100세겔이 얼마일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돈으로 환산하면 약 4억 원 정도나 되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라고 해요. 들릴라는 이 블레셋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돈을 주겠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혹하여서 넘어갔습니다. 그 이후 들릴라는 삼손을 볼 때마다 그의 힘의 근원을 물어봤어요. 하지만 삼손은 그때마다 거짓말로 힘의 근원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들릴라를 통해서 거짓 정보를 들은 블레셋 사람들은 번번이 삼손의 힘을 빼앗는 것에 실패하고 말았죠.
이에 들릴라는 삼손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아서 힘의 비밀을 알려주지 않는다며 날마다 삼손을 졸라댔습니다. 삼손은 사랑하는 들릴라가 자신에게 매일같이 졸라대고 또 매일같이 매달리자 마음이 너무나 힘이 들었어요. 하는 수 없이 삼손은 들릴라에게 자신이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고 머리카락을 밀면 힘이 빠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말았습니다. 삼손의 말을 들은 들릴라는 그 정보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약속했던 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잠이 들게 만든 다음에 사람들을 불러 삼손의 머리카락을 밀고 말았어요. 사람들이 삼손의 머리카락을 다 밀고 나자 들릴라가 말했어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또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삼손은 그 소리를 듣고 벌떡 일어나서 생각했어요. 이번에도 내 힘으로 곧 저들을 물리쳐야겠다. 하지만 삼손은 하나님께서 이미 자신을 떠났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삼손은 자신을 잡으러 온 블레셋 사람들에게 힘을 써보려고 했지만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붙잡혀 버렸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잡은 뒤에 그의 눈을 빼버리고 블레셋의 도시인 가사라는 곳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삼손을 놋으로 만든 사슬에 묶어 감옥에서 가축들이 돌리는 커다란 맷돌을 돌리게 했어요. 블레셋 사람들로서는 민족의 원수인 삼손을 잡았으니 얼마나 신이 났겠습니까? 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 신전에 모여서 감사하는 제사를 지내고 함께 즐거워했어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모였다고 했었죠? 신전 안에 사람들이 가득했고 신전 지붕에도 올라가서 3,000명이 모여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이 다곤 신이 원수인 삼손을 자신들의 손에 넘겨주었다면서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기쁨을 더하려고 눈이 보이지 않도록 눈을 빼어버린 삼손을 다곤 신의 제사에 끌고 와서 기둥 사이에 세워둔 후에 그를 놀리고 비웃었어요. 삼손은 눈이 보이지 않았지만 들리는 소리로 자신이 있는 곳이 블레셋 사람들의 다곤 신전이라는 것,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자신을 구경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삼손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삼손은 자기의 비참함, 또 하나님을 향한 그 죄송한 마음, 그리고 블레셋의 괴롭힘을 당한 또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블레셋의 그런 완악함 때문에 자신의 힘만 믿고 자신의 마음대로 살았던 과거를 후회하며 또 슬퍼하며 있었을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의 이 즐거운 시간들이 얼마나 지났을까? 삼손은 보이지 않는 자신을 인도해주는 소년에게 신전을 버티고 있는 기둥에 자신을 데려다 달라고 부탁했어요. 삼손의 부탁을 들은 소년은 아무 생각도 없이 블레셋 사람들의 신전에서 가장 중요한 기둥이 있는 곳으로 삼손을 데리고 갔습니다.
삼손은 하나님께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했어요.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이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은 그 신전을 버티고 있는 두 기둥에 손을 대고 있는 힘을 다해 밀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신전을 버티고 있는 커다란 두 개의 기둥이 무너지기 시작한 겁니다. 두 기둥이 무너지자 신전 지붕이 무너졌고 그 자리에 있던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어요. 삼손은 자신의 힘이 머리카락에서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모든 힘을 잃어버린 후에 자기 힘의 주인, 자기 힘의 원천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또 간절히 구하는 삼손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삼손은 이제 끝났어. 삼손은 이제 힘이 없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라고 비웃을 때 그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을 물리치시는 큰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특기 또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나요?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능은 정말 특별한 능력이야. 혹은 나는 아무런 특별한 재능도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또 이 땅에서 필요한 그 능력들을 분명히 주셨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능력이 누구보다 더 특별하고 누구보다 더 탁월하고 누구보다 더 훌륭한가를 우리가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들을 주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고 기억하는 거예요. 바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 태도가 정말 정말 중요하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 때문이에요. 자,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함께 나눈 이 삼손을 기억하세요. 삼손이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났나요? 아니면 삼손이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오히려 힘을 잃어버리고 죄인의 몸으로 붙잡혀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나요? 맞아요. 하나님은 간절히 구하는 삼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미 힘을 잃어버린, 그리고 죄인의 모습으로 있는 그 삼손에게 큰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삼손처럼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분이 또 우리들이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시고 보여주실 거랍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기억하며 의지하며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모든 것이 또 삼손에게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며 그 블레셋인들을 물리칠 수 있던 그 근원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삼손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저와 우리 친구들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헌금 찬양하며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측량할 수 없는 그 은혜 내 마음 드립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 위에 기쁘게 받아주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정성껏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지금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우리가 함께 만나고 있지 못하지만 하나님께 저희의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고 또 예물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물질 가운데 이 예물 가운데 축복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또한 축복하셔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삶과 가정이 늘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풍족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듭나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물질이 사용되는 곳마다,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또 잘 지냈나요? 이제 개학을 해서 학교에 열심히 다니고 있겠지만 여전히 코로나가 4단계 그리고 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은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죠. 꼭 건강에 조심하고 마스크도 꼭 착용해 주시고 우리가 다시 교회에서 만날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고 함께 수고하고 또 함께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광고한 것처럼 9월 마지막 토요일부터 언택트 성경 읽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을 통해서 또는 강도사님에게 신청해 주셔서 추석이 껴있는 그 주 토요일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언택트 성경 읽기 하반기 일정을 우리 함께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